역주행돌로 유명한 브레이브 걸스가 신곡 치맛바람으로 컴백했습니다. 롤린의 돌풍 이후 여름감이 가득한 신곡 뮤비 치맛바람을 선보였는데요. 이 뮤직비디오는 브걸의 기록을 자체 갱신하여 인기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의 유튜브라고 할 수 있는 비리비리에서 치맛바람 뮤비가 업데이트되었는데요. 이 역시 사십만 조회수를 찍으면서 중국 네티즌의 코멘트가 가득 달렸습니다.
뮤비가 너무 밝고 상쾌한 게다가 청량함이 가득해. 해양구조요원 민영 아름답다. 상쾌해. 바람에 흩날리는 듯한 모습들이 자주 보여. 보는 내가 시원시원해 보일 정도로 상쾌한 장면들을 잘 담은 것 같다. 브레이브걸스 해체한 줄 알았는데 아직 활동하고 있었군. 랭킹에 올라간 한국 노래 너무 좋은데? 맨날 우울한 가사만 보다가 이런 신나는 노래 들으니까 너무 좋다. 누가 가사 좀 번역해서 올려줘. 롤린에서 갑자기 인기가 급상승하는 그룹이네. 바람 여자 춤 같구나. 노래와 컨셉은 좋은데 이거 누가 코디했는지 웃긴다. 조금 여름 분위기를 너무 내려는 것 같은데 의상이 이렇게 촌스럽게 해도 되냐? 나 잠 다 못 잔다. 여름의 상쾌한 감성을 느낄 수 있다. 조금 올드한 느낌이 나지만 노래를 너무 시원시원하게 잘한다. 이거 진짜 한국에서 만든 노래 맞아? 아니면 이천십 년대 뮤직비디오를 가져온 거야? 너무 디테일이 별로인데. 브레이브걸스는 소속사가 작아 뮤직비디오 만들 돈이 없어. 단체 군무할 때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이건 아니야. 롤린과 운전만해가 좋았어. 내 마음에 전혀 들어오지 않아. 케이팝은 즐겨 듣지만 얘네 노래는 처음 알았는데 듣고 반했다. 브레이브걸스 기억했어? 비리비리가 케이팝에 물들더니 요즘 이런 한국 내수용 그룹도 올라오는구나. 노래 올라오자마자 다운받았다. 최고! 티저가 나왔을 때는 별로인 것 같았는데 역시 제대로 나오면 다르구나. 처음 보는 그룹인데 벌써 사십만 재생인가? 유정의 곁에 서고 싶다. 유정 곁에 같이 춤추고 싶다. 뭔가 인도 파티 느낌 나는데 신선하다. 치맛바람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겠다.
솔직히 이번 곡은 아직 잘 모르겠다. 좀 더 들어봐야 할 듯해. 롤린이 너무 좋았던가? 이 노래는 유튜브 성적 어떻게 되려나? 야, 너희들 듣기 싫으면 딴 거 봐라. 티아라보다 노래 못하는데 여기 글 쓰는 녀석들은 귀머거리야? 브레이브걸스는 내 마음의 레전드야. 전부터 내가 좋아하던 그룹인데 비리비리 영상 조회수가 의외로 나오는 것 같아서 기쁘다. 주위 사람들은 이 그룹 굉장히 무시할 때 슬펐는데 롤린에서 잠깐 인기가 올라갔고 점점 내려가는구나. 티아라 같은 망해가는 그룹에 이름 따윈 대지 마라.
얘들아, 나도 모래사장에서 같이 놀면 안 되니?
와우, 브레이브걸스 강하네. 티아라같이 중국에 와주면 인기 끌지 않을까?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랬나? 부탁해. 시끄러. 이젠 중국에서 그 어떤 한국 녀석들이 활동해선 안 된다. 들여보내지 마라. 보기만 하는 건 용서한다. 왠지 이천십 년대 옛날 노래 분위기인데? 하지만 이런 게 좋지. 백댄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 필요 없고 개인만 있으면 돼. 이 한국 걸그룹은 처음 보는데 다른 걸그룹보단 나이 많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 실패한 걸그룹이지만 아이돌 나이 황혼기의 노래가 히트한 드라마성이 있다. 나는 노래 정말 좋은데? 여기 오는 녀석들 다 좋게 봐서 오는 거 아니었어? 비리비리 처음 와보냐? 어디 영상이든 트롤은 가득해. 듣기는 정말 시원한 느낌을 준다. 노래방에서 부르려면 정말 어려운 느낌. 여름 분위기에 정말 좋은 노래를 만들었다. 응원해. 생각보다 좋은 노래가 나와서 나는 만족한다. 민영의 목소리가 너무 시원시원해. 나는 이 노래가 트와이스보다 좋아 보이는데? 이제 롤린 같은 노래 못 만들면 다시 해체 위기밖에 미래가 없다. 이 노래는 거기까지 경지에 이르지 않았다.